소금장수 보부상 배생원이 술 한 잔을 나누고 주막집 객방에 누웠는데 잠이 오지 않았다. 지난달엔 동료 보부상 우서방이 허리가 아파 고향으로 돌아가고 어제는 연배도 아래인 박서방이 무릎이 나가 고향집까지 걸어갈 수도 없어 기약 없이 주막 구석방에 처박혀 쑥뜸만 뜨는 것이다. 보부상은 무거운 등짐을 지고 고개 넘고 내 건너 걷고 또 걷는 게 일이라 마흔 살 언저리에서 허리에 무릎에 고장이 나기 마련이다. 배생원도 가끔 무릎이 시큰거려 눈 질끈 감고 이만할 때 그만두기로 했다. 보부상을 접기로 한 이유는 그뿐만이 아니다. 집이 그리운 것이다. 다음날 새벽 소금가마를 챙겨 떠날 걱정하지 않고 마누라 엉덩이 두드리며 제 집 안방에서 스르르 눈을 감고 꿈나라로 가고 싶은 것도 그 일을 그만두는데 큰 몫을 차지했다. 배생원은 허구한 날 객지를 돌아다니며 저녁에 술 한 잔은 마셨지만 투전판에 끼어들지 않았고 여색도 밝히지 않아 이제껏 참하게 돈을 모았다. 부푼 가슴을 안고 고향집에 돌아오니 마누라가 병석에 누워 있었다. 남편 돌아온 줄도 모른 채 열이 펄펄 나는 마누라 옆에 아들 두 놈과 며느리가 지키고 앉았다. 의원을 데려왔더니 진맥을 한 의원이 너무 늦었네 라는 한마디 남기고 돌아갔다. 그날 밤을 못 넘기고 마누라는 이승을 하직했다. 시도 때도 없이 술병을 차고 마누라 묘를 찾아 봉분에 기대어 잠이 든 적도 있던 배생원의 발길이 뜸해질 즈음 매파가 들락거리기 시작했다. 큰 며느리는 매파가 집안에 발도 못 붙이게 막아섰다. 어머님 탈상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매파가 들락날락하는 거야. 남의 눈도 생각해야지. 매파가 직접 배생원을 만나게 해달라고 떼를 써도 수문장처럼 막아선 큰며느리는 막무가내다. 아랫동네로 세간난 작은아들 내외도 큰아들네와 다를 바가 없었다. 배생원의 형님과 당숙 등 친척 어른들이 찾아와 배생원을 다그쳤다. 아직 마흔도 안 됐는데 호라비로 한평생 살아갈 거야? 재혼하지 않을 거라는 소문과 달리 배생원은 개면적인 웃음을 흘리며 마땅한 혼처도 없고 했다. 배생원이 재혼할 생각이 있다는 것이 드러난 셈이다. 그날 밤 두 형제와 두 며느리가 난몰래 모여 머리를 맞댔다. 이제 할 수 없네. 우리가 찾아야 해. 맏아들의 주장에 모두가 의견일치를 봤다. 그들이 찾는 새어머니의 조건은 아이를 낳지 않는 여자다. 배생원의 나이는 마흔이 안 됐고 허벅지는 아직도 씨름꾼 그것인데 아이를 만들라 치면 여린들 못 만들 것인가. 두 아들놈의 속셈은 뻔하다. 아버지가 아이를 자꾸 낳으면 형제들이 늘어나고 자신들에게 돌아올 재산 몫이 줄어들기 때문이다.
며느리 둘이 서너 달 넘게 설치고 다니더니 딱 마음에 드는 새 시어머니 감을 찾아냈다. 손이 끊어져가는 부잣집에 시집갔다가 아이 못 낳는 성녀라고 쫓겨나 친정집에 와있는 스물네 살 과부였다. 배생원 며느리 둘은 보물단지라도 찾은 듯 희색이 만면하고 작은 며느리는 처음 만난 성녀의 손을 잡고 어머님 하며 촐싹거렸다. 그 성녀가 싹바느질로 병든 아버지를 부양하고 있어 배생원 두 며느리가 장롱 속 폐물과 금붙이를 팔아 오백냥을 만들어 시어머니 깜성녀에게 안겨줬다. 혼사는 일사천리로 이뤄졌다. 때가 마침 꽃 피고 새우는 춘삼월이라 얼른 혼례식을 올렸다. 배생원이야말로 효부 며느리 덕택에 보물단지를 얻었다. 첫날 밤을 지내고 나니 새하얀 요 위에 새빨간 핏자국이. 배생원이 깜짝 놀랐다. 손이 끊어져가는 부잣집에 팔려가다시피 시집갔는데 신랑이라는 배불뚝이 영감님이 아무리 용을 써도 속궁합이 이뤄지지 않았던 것이다. 배생원은 놀라서 보물단지를 꼭 안아주었고 며느리들은 놀라서 털썩 주저앉았다. 부인의 배가 불러오자 배생원은 입이 귀에 붙었다. 그런데 인물 좋고 마음씨 곱고 젊은 보물단지의 얼굴엔 수심이 가득했다. 배생원이 다그치고 다그쳐 물었더니 며느리 둘이 명색이 시어머니인 자신을 사기꾼이라 몰아붙이며 우선 오백냥을 돌려달라고 한다는 것이다. 배생원이 당장 오백냥을 부인 손에 쥐어줬다. 배생원은 저작거리에 큰 기와집을 사고 부인을 데리고 이사를 가 소금 도매상을 차렸다. 부인은 이삼 년 터울로 가을무 뽑듯 쑥쑥 아들을 낳고 소금 도매상은 불난 듯이 쑥쑥 커졌다.